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하실 말씀은 시편 84편 6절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샘물이 솟아나 마실 것입니다. 가을비도 샘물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으며 올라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우러러 뵐 것입니다. 시편 84편은 순례자가 드리는 예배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순례자의 삶을 붙들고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어떠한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그 마음을 하나님께 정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사명의 길을 걷는 자에게 주님은 영광을 부어주십니다. 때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 함께 아파하시며 가뭄의 단비처럼 그 길을 감당할 수 있도록 가을비를 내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순례의 길을 걷는 자들을 주님께서는 의롭게 하시며 고난과 아픔, 부족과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순례의 길을 걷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의 예배에 생명을 부어 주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를 따라 순례의 길을 걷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자에게 생명샘이 흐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채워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